오늘 제목 큰 오해입니다. 이 오해를 안 하면 항상 감사하고 살 수 있는데 오해를 하게 되면 주님을 떠나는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을 큰 오해라고 했어요. 여러분, 주님이 좋으신 분이세요? 아니면 이해하지 못할 분이세요? 아니면 부당한 분이십니까? 좋으신 분이십니까?
네.
항상? 진심입니까? 이사야서 55장 9절 말씀, 아주 유명한 말씀인데 같이 읽죠. 시작. 하늘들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들은 너희 길들보다 높으며 내 생각들은 너희 생각들보다 높음이라. 때로는 절망스러운 일들이 내 앞에 펼쳐졌을 때 주님을 원망하게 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해하지 못할 일들이 생겼을 때 낙담하기 일쑤입니다. 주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생각을 하죠. 우리는 이사야서 55장 9절 말씀을 통해서 하늘과 땅 차이인 아버지의 생각과 내 생각의 차이를 읽었습니다. 3살짜리가 이제 말을 갓 띄었는데 여러분들한테 와서 삼촌, 인생이 뭐예요? 하고 물어보면 여러분 인생을 어떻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3살짜리가 이해할 수 있게끔 설명할 수 있는 단어를 쉽게 찾으시겠습니까? 사랑은 뭐예요? 잘 설명하실 수 있겠어요? 그 수준에 맞게끔? 하늘과 땅 차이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탐구하지 않으면 아버지 하나님의 깊은 우리 인생에 펼쳐놓으신 수많은 지뢰밭, 고난들, 환난들에 대해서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원망하고 떠난 그리스도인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은 지금 현재 마음이 무거우신 분들한테 활력을 줄 수 있는 말씀이, 자유를 얻을 수 있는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왜 오해가 생기는지에 대해서 몇 토막 에피소드가 주님을 통해서 비유로 나와 있는 것들이 있어서 찾아봤습니다. 잘 알고 계시는 탕자 <clears throat> 기억하시죠? 탕자가 방황하고 돌아왔을 때 형이 있었는데 종한테 이야기를 듣게 돼요. 동생이 찾아왔는데 아버지가 얼싸안고 그냥 문 밖 앞까지 한참 나가가지고 끼워안고 반지 껴주고 그 다음에 옷은 제일 좋은 옷을 입혀주고 염소 소 잡으라고 얘기했나요? 양 잡으라고 얘기했나요? 아무튼 가장 값진 짐승을 잡아서 후대하는 것들을 이야기했을 때 형이 열이 확 올랐습니다. 여러분 그 장면 아시죠? 누가복음 15장 29절이 있는데 제가 29절 읽고 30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이 응답하여 자기 아버지께 이르되, 보소서, 이 여러 해 동안 내가 아버지를 섬기며 어느 때고 아버지의 명령을 어긴 적이 없었거늘 아버지께서 내가 친구들과 함께 즐기도록 내게 염소 새끼 한 마리도 결코 주지 아니하셨습니다. 그 다음, 그러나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아버지의 이 아들이 돌아오매 즉시 아버지께서 그를 향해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화가 났어요. 투덜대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서 무슨 생각이 드셨어요? 이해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아버지를? 좋습니다. 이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다음은 포도원지기가 일용직 센터 가서 품꾼들을 이제 픽업하는 거예요. 품꾼들을 고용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3시부터 6시, 9시, 11시 이렇게 네 번에 걸쳐 가지고 했었던 걸로 나와요. 3시에 가서 데리고 온 품꾼이 있는데 1데나리온의 약속을 했죠. 6시 마찬가지 1데나리온, 마지막에 11시 1데나리온의 약속을 했습니다. 3시에 일 시작한 사람하고 11시에 일 시작한 사람하고 차이가 9시간 차이네요. 근데 일 끝나는 시간이 12시예요. 그러니까 11시에 시작한 사람은 1시간밖에 일을 안 하는데 1데나리온 받아요. 그래서 먼저 11시 제일 늦게 온 사람이 봉급을 받은 거예요. 1데나리온 주니까 뒤에 9시에 온 사람은 좀 기대감이 있겠죠. 6시에 온 사람 기대감이 있겠죠. 일 시작하자마자 9시간 전부터 땀 흘려서 일했었던 3시에 온 사람은 많이 받겠구나, 이런 생각 갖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의외의 답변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15장, 마태복음 20장 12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르되 마지막에 온 이 사람들은, 자, 11시에 온 사람이죠. 마지막에 온 이 사람들은 1시간만 일했는데 포도원지기 당신이 그들을 짐과 낮의 열기를 견딘 우리와 같게 대우하였나이다. 이게 맞습니까? 우리 9시간 더 일했어요. 근데 왜 우리는 1데나리온 줘요? 그 사람은 왜 똑같이, 이게 부당한 거 아닙니까? 당신 악한 거 아닙니까? 여기도 열이 나인 거예요. 그러니까 14절에 주님께서 그 전에 말씀도 있는데 네 것을 가지고 네 길로 가라.
너에게 준 것과 똑같이 내가 마지막에 온 이 사람에게도 주리라 하면서 냉정하게 딱 끊어버리십니다. 네가 상관할 바 아니니까 나는 내가 주고 싶은 대로 주는 거고 내가 악하게 행한 게 뭐가 있느냐. 약속한 대로 1데나리온 받기로 한 거 아니냐 그러면서 줍니다. 이 상황 이해되세요? 주님의 마음? 이해되시는 분, 아까 손 드신 분 이해되세요? 이해가 안 되시고 <laughs> 계시는군요. 성경에 보면 진짜 라이벌 관계가 있는 제자가 있어요. 누군 줄 아십니까? 라이벌. 서로 예수님 옆에 앉겠다고 난리난 라이벌이 있죠. 베드로와 사랑의 사도인 요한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다시 제자로서 복귀가 됐을 때 내 양들을 먹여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양들을 먹여라. 양들을 먹여라. 이렇게 했을 때 복귀가 됐을 때 제일 먼저 궁금한 게 얘는요, 요한은요, 그 전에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이제 따르게 될 텐데 네가 원치 않은 곳으로 가서 순교를 당할 장면에 대해서 미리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죽음을 목전에 둔 걸 알아요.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시기 전에 베드로에게 네가 원치 않은 곳으로 사람들이 끌고 갈 거다. 그리고 죽임을 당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가 라이벌 의식이 여전히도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21장 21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가 요한을 보고 예수님께 이르되 주여, 요한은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무엇을 하겠습니까? 얘기를 하니 22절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가 머물 것을 내가 원할지라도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는 나를 따르라. 너는 남 신경 쓰지 말고 나를 따르라 얘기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온 것처럼 얘기해도 이해 못할 거다. 내 생각이 내가 너한테 이걸 다 이야기한다 해도 네가 받아들일 수 없을 거다. 네 생각보다 하늘과 땅 차이만큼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설교해놓고 마무리하면은 너무 무책임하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 주님께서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로마서 9장 14절 말씀 믿음으로 여러분들께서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들어서 동의하지 마시고 진짜 믿음으로 읽으시기 바랍니다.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결코 있을 수 없느니라. 우리는 탕자의 비유나 또 라이벌 의식을 갖고 있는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품꾼들에 대해서 주님이 좀 불의하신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순간 들으셨을 수도 있습니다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불의가 있느냐? 나 불의가 없다 라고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설명을 해주십니다. 왜 내가 그렇게 했는지에 대해서.
예레미야 32장 19절 말씀 보면 여러분들께서 가닥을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주께서는 계략이 크시며 일에 능하시나니 주의 눈은 각 사람에게 그의 길들과 그의 행위들의 열매에 따라 주시기 위해 사람들의 아들들의 모든 길 위에 열려 있나이다. 주의 눈이 열려 있다는 뜻이에요. 열려 있나이다가 멀리 있으니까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서 볼 것은 어떤 것이냐면 주께서는 계략이 크시며라고 하는 것보다 주님께서는 큰 계획이 있으시대요. 큰 계획이 있으시고 일에 능하시다는 얘기가 큰 계획을 추진하는 능력이 엄청나시다는 얘기예요. 우리를 위해서, 각 사람을 위해서 큰 계획을, 큰 그림을 그려놓고 그걸 추진하는 능력이 엄청나시다는 뜻이에요. 더 와닿습니까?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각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의 길들이라고 해서 각 사람을 받침하는 his, 그의 길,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의 행위, 따로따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점을 여러분들께서 보시길 바라요. 그리고 사람들의 아들들의 모든 길 위에 각 사람들이 다 다른 길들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거에 다 눈이 열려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동안 대학 교육까지 한 20여 년 가까이 우리가 시험을 보지 않았습니까? 경쟁체제. 상대평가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요. 상대평가가 뭔지 아시죠? 반 40명 중에 50명 중에 너 몇 등에 똑같은 시험 보고. 그건 마치 무엇입니까? 자, 한 줄로 세워놓고 준비됐어? 준비! 땅! 하고 총성이 울리면 같이 막 달려가지고 도태될 사람들 도태되고 <laughs> 몇 등 안에 드는 사람들만 대학 가잖아요. 그래서 나머지는 인생 실패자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 거에 너무 익숙해져 있잖아요. 모의고사도 보고 월례고사도 보고 중간고사도 보고 학력고사도 보고 기말고사도 보고 이렇습니다. 절대평가도 답은 아니죠. 똑같은 시험을 보고 있으니까. 그런데 주님의 시험지는 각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달리는 코스도 틀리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올림픽 경기를 할 때 여러분 보십시오. 100m 달리기, 200m 달리기, 400m 달리기, 800m 달리기, 1600m 계주건 아니면 단독으로 달리건 간에 같이 출발해가지고 달리잖아요.
그게 아니란 얘기예요. 레인이 다 제각기 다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주님의 판단 기준도 틀리다는 얘기고 판단하는 원리도 틀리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주님께서 베드로가 그럼 요한은 어떻게 죽는데 어떻게 되는데 그러니까 그거는 너와 상관할 바가 아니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거 왜 상관할 바가 아니냐면 영어로 얘기하면 더 쉬워요. 그게 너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 상관이, 이거 영어 하면 좀 그런데 일단 상관이 있냐는 얘기는 둘이 같이 인생에 교접하는 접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없다는 얘기예요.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다 떨어져서 주님께서 계획을 세우셨다는 얘기예요. 각 사람마다. 그러니 너는 네 길을 가라고. 나를 따라오면 내가 네 길을 보여줄 테니 베드로 너는 베드로의 길 가고 요한은 요한의 길 가고 바울은 바울의 길 가고 아브라함은 아브라함 길 갔고 대현이 대현이 길 가고 세현이 세현이 길 가고 차집사님 차집사님 길 가고 이 얘기입니다. 다 다르다는 얘기예요. 와닿으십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공평하다는 거 아시겠습니까? 평가 기준이 그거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 느끼셨습니까, 여러분?
아멘.
주님께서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시니 그 일을 추진하는 능력이 엄청나시다. 각 사람마다. 그러니 실망하지 마라. 저는 이 얘기 듣고 너무 <laughs> 너무 위로가 되고 아까 내심 누를 때 그 찬양 하나도 안 슬퍼지는 거 있죠. 제가 좋아하거든요. 전 똑같은 길 같이 달리는 거 안 <laughs> 좋아하거든요. 저만의 단독 레이스를 좋아하거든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아멘.
사모님은 어떠세요? 단독 레이스 좋아하십니까? 네. 시편 139편 2절과 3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게 또 증명하고 있습니다. 2절과 3절, 4절까지 봐야겠군요. 여기서 읽으실 때 나의 라고 하는 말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나의가 몇 번 나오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이 나오는데 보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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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나의 하면은 좋은 게 아니에요. 근데 요거는 좋은 거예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자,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서는 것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이해하시오며 나의 행로와 나의 눕는 것을 둘러싸심으로 나의 모든 길을 익히 아시오니 보소서 오 주여 내 혀의 말 중에 주께서 알지 못하는 것이 단 하나도 없나이다. 우와, 내 길을 정해놓으시고 나의 모든 일거수일투족 그 길 안에서 나를 계속 지켜보고 계시네.
나를 보살피고 계시는 거잖아요. 나를 관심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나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우리 안에 성령님을 주셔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잖아요. 꼭 필요한 사람을 만나 주시잖아요. 만나게 해주시잖아요. 나의 행로, 여러분의 행로를 주님께서 아신다. 나의 눕는 것도 아시고 나의 모든 길을 아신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모든 길을 아신다. 주께서 알지 못하는 것이 단 하나도 없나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것을 위로를 삼으시길 바랍니다. 충분하지 않습니까? 기쁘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공평하시다는 거 알았으면 잠언 11장 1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어떠한 공평함을 가지고 계시는지 확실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거짓된 저울은 주께 가증한 것이나
거짓된 저울은 주께 가증한 것이나 공정한 주는 그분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니라.
네. 아멘. 공정한 주는 그분께서 기뻐하시느니라. 기뻐하시는 것이니라. 주님께서는 공정한 추를 매우 기뻐하십니다. 근데 거짓된 오차 있는 저울은 싫어하십니다. 그러니 우리 주님께 모든 걸 걸만하지 않습니까? 성경 말씀대로 살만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날, 우리가 심판석에 설 때 아무도 우리를 눈여겨보지 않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에게 합당한 대우를 해주실 겁니다. 저는 이건 저희 자매가 아주 좋아하는 말씀인데 2렙돈 받은, 2렙돈 받은 과부에 대한 내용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주님께서는 그 가난한 과부가 돈을 집어넣고 있는 장면을 보셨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보면서 진짜 그런가 해서 보니까 주님이 그걸 보고 계셨더라고요. 안 보는 것 같이 하면서 보셨어요. 누가복음 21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 과부의 모든 행로들을 다 아신다라는 게 다 드러나게 됩니다. 현장에서 돈 넣는 것만 보신 게 아니라 그동안 살아오고 앞으로 살아갈 것까지 다 아신다는 게 나옵니다. 읽겠습니다. 그분께서 위를 보시며 부자들이 성전 보고에 예물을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거기에 2렙돈을 넣는 것을 보시고, 2렙돈은 1,000원 또는 2,000원입니다. 13절 이르시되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그들 모두보다 더 많이 넣었도다. 이걸 보신 거예요, 주님이? 근데 보셨는데 그 전에 것도 아신다라고 말씀하세요. 이들은, 자, 이 부자들은 다 풍족한 가운데서 하나님의 헌물로 넣었거니와 부자들도 어떻게 살았는지를 다 아시네요.
그 과부는 빈궁한 가운데서 자기가 가진 생활비 전부를 넣은 걸 아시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게 어렵사리 살고 있는지 다 아시는 거예요. 최고로 많이 넣었다. 이 와중에 그 생활비 전체를 넣는다? 놀라워하시고 기뻐하시면서 내가 그걸 받겠다. 제일 힘든 상황에서 한 것을 인정해 주시는 주님. 우리 주님보다 더 공평하신 분이 있습니까? 안 계시죠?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인생을 사는데 난이도가 있어요. 각 사람마다 난이도가 다 틀려요. 김연아가 한창 뜰 때 무슨 여러 가지 기술 용어들이 있는데 저는 그걸 잘 모르겠고요. 높이 뛰어가지고 회전수 많이 하면은 <laughs> 점수 많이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올림픽 경기 중에 상대평가를 하지 않는 몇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 기술력 테스트를 하는 건데 난이도를 측정하는 피겨가 그 대표적인 겁니다. 그래서 높이와 회전수에 따라서 싱글이냐, 더블이냐, 트리플 점프냐, 아니면 쿼드 트러플이냐, 그렇게 해가지고 점수가 점점 높아져요. 그런 것처럼 회전수와 높이가 높다라는 건 위험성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보고서 주님께서 평가를 아주 정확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생각을 해봤어요. 또 다른 어떤 올림픽 게임이 있나 보니까 리듬 체조하고 기계 체조가 있더라고요. 우리나라 뜀틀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링 같은 것도 하고 그러죠. 그래서 체조 선수들 보니까 난이도가 가장 쉬운 A 단계부터 초급이에요. 중급, B, C, D 갈수록 최고 난도 I까지 있어요. A, B, C, D, E, F, G, H, I까지 있어요. 그럼 우리 주님께서는 이거보다 더 세분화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시겠어요? 네, 그림입니다. 네, 이 그림은 제가 그냥 그려봤는데 각 사람마다 이게 결국은 다 하늘로 향하고 있죠. 구원받은 크리스찬들이 하늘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화살표는 위에 있는 겁니다. 1번 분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래도 평탄한 삶을 산축에 속하는데 그 삶이 어때요? 이렇게 가지 않죠? 요동이 있어요. 파동이 있어요. 세상 파도가 있어요. 그러면서 주님 의지해가지고 하늘로 올라가는 겁니다.
난이도 A. <laughs> 난이도 좀 제일 쉬운 거. 그러면 여러분 이제 체조도 난이도 A로 하잖아요. 제가 봤는데 우리나라 금메달 따는 장면을 봤나 그랬을 거예요. 은메달인가 따는데 뒤에 선수가 너무 잘하는데 저는 넘어지지만 않으면 점수가 제일 잘 나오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 우리나라 선수가 뛰고 난 다음에 뒤에 선수가 어떻게 뛰나 하고 조마조마해서 보는데 그 사람이 회전한 다음에 쫙 하는데 다리 하나도 안 움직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완성했대요. 근데 사람들이 박수도 크게 안 쳐요. 보니까 그 A 난이도에서는 최고 점수 받을 수 있는 게 7점밖에 안 된답니다. 근데 I 정도 돼야지 9.5 이상을 받는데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아무리 완벽하게 해도 7밖에는 평가가 안 되는 거죠. 이런 사람은 네, 여러분 아시겠죠? 받는 보상의 기준이 좀 틀려요. 두 번째 사람을 보겠습니다. 인생이 두 번 꼬였습니다. 왜 웃으세요? 누구 얘기하는 것 같아서 웃으십니까? 근데 인생이 한번 꼬꾸라진 거예요. 교회를 바꾼 것 같습니다. 또 가다가 한 번 더 꺾였네? 이렇게는 막 못 산다 그러면서 부부싸움도 났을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바퀴 한 바퀴 돌았으니 어질어질 하겠죠? 두 번 어지럽다가 정신 차려가지고 주님만 보고 걸어간 겁니다. 이 정도 난이도면 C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난이도 C. 그 다음 볼까요? <laughs> 그 다음 3번은 일어나 보니까, 태어나 보니까 다 크리스찬이야, 몇 대째. 그래서 쉽게 중학교 때 구원받았네요. 그러고 있다가 인생의 절망이 온 거예요. 완전히 땅속 깊이 빠져든 겁니다. 그래서 술과 담배와 온갖 더러운 것들을 하고 헤매다가 겨우겨우 극복을 하고 올라왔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올라가는 스피드가 점점 느려지긴 하지만 아무튼 1번과 비슷한 성향으로 가는 걸로 봤을 때 C와 D 정도 수준이 아닌가, 난이도로 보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게 떨어졌다가 그냥 낭망돼가지고 밑바닥까지 치고서 그 다음에 주님께서 데려가실 수도 있거든요. 아무 열매도 없이. 그래도 올라왔잖아요. 그걸 높이 평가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감히 주님 제가 해봅니다. <laughs> 마지막에 있는 사람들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이 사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온갖 마귀의 공격과 사람들의 육신을 자극하는 말들, 세상 속에서 찌들 대로 찌들어가지고 길을 잃어버렸죠. 만나는 사람마다 교회를 바꾸기도 많이 바꾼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처참하게 살았는데 이렇게 거의 죽어야지 내가 왜 사나 하는 생각도 가지고 있을 수 있는데 다시 한번 어려움들이 찾아옵니다. 인생의 방황들을 많이 한 사람입니다. 그러다가 왜 이렇게 선이 짧습니까? 뒤늦게 70, 80이 돼서 그때 주님 만난 거예요. 주님이 이렇게 세워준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꼬였습니까? 옛날 기억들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못 올라가고 이렇게 하면서 마지막에는 몸도 상하고 주님밖에 의지할 것이 없으니까 그래도 가파르게 우리 주님께 간 형제입니다. 주님 공평하시죠? 이 난이도 정도가 되면은 거의 H 또는 I급 되는 가장 최고난이도입니다. 이렇게 하는데도 주님을 계속 붙들었잖아요. 이 사람이 받을 보상이 더 큽니다. 두 렙돈 가지고 있었던 과부가 참 힘들게 살았을 것 같아요. 하는 일마다 안 됐을 것 같아요. 그 여자는 그렇게 하도록 정해졌는지도 모릅니다. 그랬는데 그 자매가 두 렙돈 낸 걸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끔 된 겁니다. 우린 때로는 소경이 또는 벙어리가 귀머거리가 앉은뱅이가 성경에서 많이 나오죠. 근데 그 사람들이 왜 이 사람은 소경으로 태어났습니까? 귀머거리로 태어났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지어졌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바른 선택을 합니다. 주 예수여 하고 부르죠. 이 땅에 예수님 안 계시지만 교회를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을 때 주 예수여 했을 때 만나게 되잖아요. 그러면 2000년 전에 소경 바디매오가 눈을 떴을 때 어떻게 했죠? 예수님께 영광 돌렸잖아요. 제가 눈이 떴다고. 설령 이곳에서 눈이 안 떠진다고 하더라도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일들이 많습니다. 앉은뱅이도 그렇고 닉 부이치치라고 하는 사람도 그렇더라고요. 팔다리가 다 잘린 미숙한데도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살지 않습니까? 그럼 그 사람이 살고 있는 난이도는 어마어마했을 거란 얘기죠. 여러분, 불평할 것이 없습니다. 지금 힘드신 분들은 오히려 조금만 우리 주님께 나아가도 주님께 받을 보상이 큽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오해하지 마십시오, 주님. 주님이 나를 향한 나만의 길, 질주할 수 있는 나만의 트랙을 만들어 놓으셨구나. 근데 내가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올라가는구나. 구원받는다는 뜻이 아니에요. 포기하지 않으면 달려갈 길을 다 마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